저는 이제 막 오십 대에 접어든 관리를 잘한 아줌마입니다. 결혼을 일찍 했던 터라 이십 대 중반에 접어든 건장한 아들이 하나 있어요. 결혼을 이십 대 초반에 했고 삼 년 동안 남편이랑 알콩달콩 뭣도 모르고 깨를 볶으면서 살다가 저희에게 소중한 새 생명이 생겼습니다. 남편과 저 둘 다 고아였던 터라 당장 먹고 살기가 급급해 남편이 오전부터 일용직 노동을 뛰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해가며 쪽잠 자며 돈을 벌어왔었어요. 그렇게 아등바등 살다가 남편은 새벽에 음주운전 차량과 사고가 났고 우리의 아이 얼굴 한번 보지 못하고 허무하게 하늘의 별이 되었어요. 저는 당장 뱃속에 있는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나이가 어렸음에도 살 길이 막막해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아주 어안이 벙벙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살아생전 과로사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일을 열심히 하던 남편이 혹시 몰라 들어둔 보험의 보험금이 어마어마했단 사실입니다. 저와 우리 아이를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가겠다는 뜻이었는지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질 줄은 몰랐지만 끝까지 아빠 노릇은 하는구나 하며 보험금을 수령하는 날 엉엉 목 놓아 울었지요. 보험회사에서는 상대 차량이 음주운전이었기에 별다른 문제 없이 그 큰 돈을 바로 통장으로 입금시켜 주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통장에 찍힌 어마무시한 금액을 보았어요. 제 통장엔 항상 남편이 겨우겨우 주는 생활비가 전부였거든요. 저는 정말 억소리 나는 돈을 받았고 지하 단칸방에서 살다가 처음으로 아파트 하나를 얻었습니다. 아무리 큰 돈이 들어왔다고 해도 남편의 목숨값인데 막 쓸 수도 없었고 아이와 단둘이서 살아야 하는데 적어도 집은 안전하고 괜찮은 곳으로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평수는 작았지만 채광도 좋고 관리실까지 딸려 있었어요. 남편과 전 항상 돈을 열심히 모아서 언젠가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자고 종종 말하고는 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아파트에 들어가 살 준비를 하니 휑한 옆자리가 더욱 슬프더군요. 그렇게 저는 혼자 아이를 낳을 준비를 했고 양수가 터지고서는 씩씩하게 혼자 택시를 타고 병원을 가서 출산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남편은 어디 가셨냐 묻는 택시기사와 의사의 말이 너무나도 절 서럽게 만들었고 남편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쳤지만 저는 씩씩하게 아이에게 젖을 물렸죠. 그렇게 금이야 오기야 키운 아들이 초등학생쯤 되었을 때 이대로 돈을 쓰기만 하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집에서 돈을 굴릴 일이 없을까 고민하다 주식 투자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가오가 있는 걸까요? 손대는 종목마다 족족 상한가를 쳤고 어느 순간 제 통장 잔고를 확인해 봤더니 처음 보험금을 받았을 때보다 더 많은 돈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투자를 문어발식으로 늘리라는 유혹에 흔들리기도 했지만 뚝심 있게 먼 미래를 내다보고 꾸준히 안전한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 가상화폐의 존재를 알고 투자를 시작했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재산으로 입지 좋은 번화가에 번듯한 건물도 하나 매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다 보니 아들도 저도 돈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아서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행복하더군요. 이 호화스러운 삶을 남편도 함께 누렸어야 했는데 아직까지도 그게 너무나도 미안하고 가슴 아픕니다. 아들은 어느덧 사회인으로 자리 잡아야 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군대를 가기 전 저에게 묻더군요. 엄마는 왜 남자친구 안 만들어? 넌 내가 이 나이에 남자친구 만들어서 새아빠라도 만들어주면 좋겠니? 라고 되묻자 아들은 실없는 웃음을 흘리면서 그러더군요. 엄마는 아직 젊잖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도 되고. 아들이 자기가 사랑받아 큰 것처럼 제게도 사랑받는 삶을 사는 것 어떻겠냐 말해주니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더군요. 제가 아들을 잘 키웠다 싶었습니다. 안 그래도 젊었을 적에 출산하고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나이에 비해 어려 보인다는 이야기도 종종 듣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취미생활이나 하러 다녀볼까 싶었습니다. 아들이 저를 빤히 보더니 요즘은 등산 같은 모임에도 괜찮은 사람들 많대 라고 은근슬쩍 떠밀더군요. 나이 먹어서 무슨 주책이야 하면서도 설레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보기와는 다르게 터프한 취미가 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해서 에프원 경기도 자주 보고요. 시간이 나면 멀리 드라이브를 가기도 합니다. 아들과 함께 여행 겸 드라이브 가는 시간이 즐겁기도 하고 운전을 하면서 뻥 뚫린 도로를 만나면 그렇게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어플을 통해 자동차 동호회를 검색해 보았고 꽤 많은 동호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회원 수가 너무 많지 않고 대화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모임을 찾아 가입까지 했죠. 아들이 운동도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 하여 테니스는 힘들 것 같고 배드민턴 정도는 가볍게 치기 좋을 것 같아서 배드민턴 동호회도 가입했습니다.
어릴 때 결혼했고 대학도 나오지 않았던 터라 친구라고 부를 만한 사람들이 주위에 없어 외롭게 살아왔는데 동호회에 가입하고 취미 활동을 공유하니 너무나도 재밌더라고요. 배드민턴 동호회는 동네에서 이루어진 동호회였기 때문에 저녁에 종종 만나서 다 같이 경기도 하고 맥주도 한잔하고 아들내미 다 키워놔서 챙겨야 할 사람도 없으니 여유 있는 여가 생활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자동차 동호회는 아무래도 규모가 있다 보니까 자주 모이지 못하더라고요. 시간이 맞지 않아 한 번도 참석은 못했어요. 그런데 단체 채팅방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마음이 잘 맞는 친구가 생겼어요. 그렇게 연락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저와 같은 여자로 알았는데 정모에 참석해보니 남자였더라고요. 어찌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제 차는 좀 비싼 차입니다. 알아주는 억대 스포츠카인데 한 번만 태워달라 조수석에 타보고 싶다 하길래 당연히 여자 동생인 줄 알았습니다. 만나서 조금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간 해왔던 대화가 있어서인지 말은 잘 통해서 어색함이 금방 사라지더군요. 배드민턴 동호회보다 더 좋아하는 취미 분야다 보니 훨씬 즐거웠습니다. 조만간 또 만나자는 인사를 남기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 이후에도 꾸준히 연락이 오더군요. 아들이 저한테 엄마 인생에도 남자친구가 생긴 것 아니냐며 오히려 기분 좋게 저를 놀려먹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천천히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그 사람에 빠지게 되었고 그 남자 역시 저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저보다 연하더군요. 무려 여섯 살이나 어렸습니다. 사십 대 중반을 향한다던 그이에게 어찌나 푹 빠졌는지 모릅니다. 서로 공통점도 꽤 있었습니다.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면서 스포츠카가 좋아서 모형 장난감을 사 모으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아무래도 벌이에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실물로 장만은 못했지만 마음만큼은 수십 대를 가지고 있는 거랑 다름없어서 어설프게나마 동호회에 가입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자동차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가입이 뭐가 문제냐 했죠. 그렇게 마음이 같으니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그 사람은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매일 만나지는 못해도 항상 주말마다 만나서 같이 시간을 보냈어요. 제 차를 타고 멀리 드라이브를 나가기도 하고요. 아들이랑 셋이서 밥을 먹기도 하고요. 사람이 어찌나 욕심이 없던지 매일 같은 옷만 입고 다니길래 백화점 한번 쓸어서 옷을 사다 주기도 했죠. 제 전남편과 이름이 비슷해서 명우씨 하고 부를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찡하게 울리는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
제가 선물을 하나씩 줄 때마다 부담스러워하면서도 아이처럼 기뻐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홀어머니 때문에 주말밖에 만나지 못했던 처음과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평일에도 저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졌죠. 다정다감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저에게 헌신하는 모습에 이런 남자 두 번 다시 못 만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들도 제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한시름 놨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만난 지 육 개월이 넘어갈 즈음 명우 씨 얼굴에 고민이 서리더군요. 저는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습니다만 며칠을 저에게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끝까지 추궁을 하자 혹시라도 부담 갖지 말라며 입을 열었습니다. 명우 씨는 홀어머니께서 동네 작은 구멍가게를 하시며 자기를 키웠다고 해요. 그런데 얼마 전 대형 편의점 쪽에 자리가 좋으니 편의점을 여는 것은 어떠냐고 제안이 왔었는데 생각보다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서 걱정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거기다가 편의점 이야기가 나오자 건물주가 보증금도 올려달라고 했다고 해요. 수십 년간 한자리에서 버텨오신 분인데 이대로 쫓겨나면 억울해서 어쩌냐고요. 건물주는 지금 월세로 계속 내려면 적어도 보증금에 영 하나는 더 붙여야 된다고, 돈 없으면 본인이 편의점을 열 테니 나가라 했다고 합니다. 그간 고생했던 지난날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면서 저도 죽은 전 남편의 보험금이 아니었다면 명우 씨네 가족처럼 힘들게 아들을 키웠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큰 결심을 하고 보증금을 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대신 한두 푼이 아니니 제 이름으로 자리 계약을 다시 하자고요. 계약을 제 이름으로 할 테니 월세도 당연히 제가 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간 고생하셨으니 이제 아들 덕도 좀 보실 때가 되지 않았느냐. 편의점을 하게 되면 장사도 지금보다 잘 될 테니 여유 있게 노후 준비하시고 아르바이트도 쓰시고 하시라고요. 명우 씨는 놀라서 눈이 동그랗게 변했죠. 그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 주책맞게도 웃음이 터지더군요. 그렇게 저는 명우 씨의 생계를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재혼까지는 생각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 어디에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은 하게 되더라고요. 기념일마다 꽃을 선물해 준다던가 제가 아플 때 한달음에 달려와 저를 간호해 준다던가 늘 제게 필요한 순간에 슈퍼맨처럼 나타났죠.
어느 날 그의 출근길을 배웅하다 연식이 오래된 명우 씨의 자동차가 탈탈 소리를 내며 움직이는 것을 보고 큰맘 먹고 명우 씨가 갖고 싶어 했었던 외제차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물론 제 명의로요. 보험 가입까지 완료한 다음 명우 씨에게 그 자동차 키를 선물로 주었죠. 유지비가 감당이 안 된다고 한사코 거절하던 그의 손에 차키를 쥐어주며 유지비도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제 명의로 된 자동차였으니까요. 그 정도 돈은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명우 씨가 절 얼마나 아끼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 이후 우리는 더 불타는 사랑을 했습니다. 명우 씨는 아주 작은 인쇄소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인쇄소 주인 부부가 나이가 들어 인쇄소를 정리하고 시골로 귀농을 한다고 했답니다. 한순간에 실직자가 되었다며 새로운 일자리를 알아봐야 한다고 하더군요. 나이도 나이인지라 막노동 아니면 할 일이 없다고 새벽부터 일용직 일자리를 알아보러 집을 나서는 명우 씨가 안타까웠습니다. 어느 날 소파에 앉아있는 그를 내려다보게 되었는데 그의 정수리를 보니 원형 탈모가 와서 휑하더군요. 머리가 왜 이렇냐 물어봤더니 스트레스성 탈모라고 했습니다. 뭐가 그렇게 스트레스 받느냐며 물었어요. 당신을 만나서 너무나도 행복한데 일자리가 없어 라고 하며 눈가가 촉촉해지더군요. 홀어머니께 이 나이가 되어서 생활비를 도움받으며 살 수 없지 않느냐고요. 본인 몫은 해내야 하는데 그게 안 돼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군요. 당장 생활비도 없고 앞으로 저를 만나러 오는 시간도 줄여야 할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의 말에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도 하나 주었습니다. 어차피 한도가 그렇게 크지도 않았고 명우 씨가 제 돈을 조금 쓴다고 해서 제 통장에 구멍이 나는 수준도 아니니까요. 저는 그렇게 알뜰살뜰 명우 씨를 살폈습니다. 어느 날 아들과 함께 집에서 저녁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휴대폰으로 결제 내역 문자가 하나 날아왔습니다. 어느 고급 일식집에서 코스 요리가 결제된 문자였죠. 아들은 놀라서 저에게 카드를 분실한 것 아니냐고 물었고 저는 대수롭지 않게 명우 씨에게 카드를 하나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저희 아들 표정이 심상치 않게 변하더군요. 왜 그러냐 물었더니 저에게 아무리 연인 사이여도 카드를 이렇게 주고받는 일은 하면 안 된다고 훈수를 두더라고요. 저는 그런 아들이 또 기특하여 웃었습니다.
명우 씨가 얼마나 엄마에게 헌신하는지 아들은 모른다고요. 엄마도 다 생각이 있어서 한 일이니 너무 걱정 말라 했습니다. 아들은 이런 고급 일식집에서 식사할 일이 무엇이 있겠냐며 저에게 이 아저씨 엄마 돈으로 바람피는 것은 아니냐 하더군요. 저는 그런 아들의 말이 기분 나빠 버릇없다며 화를 내었죠. 온종일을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오늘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식사를 하러 간다고 했다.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너와 갔었던 곳을 추천해 주었다. 네가 어떤 걱정을 하는지 잘 알지만 엄마도 바보는 아니니 이런 식의 참견은 불편하다고 쏘아붙이면서 말이에요. 아들은 입을 꾹 다물고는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랑 언성을 높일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이내 괜한 참견이었다, 미안하다 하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그렇게 모든 오해가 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홀어머니를 모시고 여기 간다 저기 간다 하는 일이 많아진 명우 씨에게 조금씩 서운해져 자꾸 어딜 그렇게 어머니와 나가느냐 했더니 슈퍼일 하시면서 단 하루도 쉬신 적이 없다고, 당신 덕분에 여유가 생겼으니 조금만 이해해달라고, 어머니가 살면 얼마나 더 사시겠냐면서 제가 부모가 없으니 그 마음을 잘 모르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 말이 꽤 상처였습니다. 자꾸 저에게 홀어머니 챙기기를 강조하면서 엄마가 없어봐서 모른다, 부모가 없어봐서 모른다 하는데 기분이 점점 나빠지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밥을 먹고 급체를 한 것인지 계속 토를 하고 몸에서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어지러움이 계속되어서 구급차를 타긴 좀 그렇고 운전은 못할 것 같고 병원은 가야 될 것 같아 명우 씨에게 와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분명 그날은 명우 씨가 어디 간다고 했던 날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홀어머니를 모시고 드라이브를 나왔다면서 저에게 택시를 타고 가라고 하더군요. 바쁘다고요. 저는 그날 너무나도 아프고 서러워서 택시 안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지구가 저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했던 사람이 변한 것 같았거든요. 아프니까 몇 배로 더 서러워지더라고요. 저는 명우 씨에게 토라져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먼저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올 텐데 그 역시 저에게 연락 한 통 없더군요. 이렇게 우리의 사랑이 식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간 그와 연락을 끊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 아들이 저에게 긴히 할 말이 있다고 하면서 지금 지체하지 말고 미사리로 나오라고 하더군요. 저는 드라이브 코스로 자주 가던 동네라 한달음에 아들을 보러 나갔습니다. 아들은 어느 라이브 카페로 저를 불렀고 저는 그곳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아들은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를 취하더니 저를 자리에 앉혔어요. 그곳에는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명우 씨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의 옆에는 아주 어려 보이는 여자가 있었죠. 둘은 서로에게 기대어 앉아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대화 내용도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명우 씨가 정말 부자인 줄 알더군요. 그동안 홀어머니와 함께 나들이를 갔다 고급 음식점에서 밥을 사드렸다, 백화점에 가서 옷 한 벌 해드렸다 했던 모든 것이 다 그 여자를 위해 썼던 거였습니다. 그 여자의 옷과 가방, 구두, 액세서리 모두 알뜰살뜰히 제 카드로 긁은 거더군요. 이번에 새로 나온 가방이라며 그 여자에게 고가의 명품 쇼핑백을 건네더군요. 저는 거기서 눈이 뒤집혔습니다. 며칠 전 몇백만 원이 긁힌 카드값을 보았거든요. 저에게는 어머니와 본인 코트를 샀다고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여자를 위해 산 명품백 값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있는 테이블 앞에 떡하니 앉았습니다. 당연히 그 여자는 저에게 뭐냐고 물었고 명우 씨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화들짝 놀라며 슬그머니 멀어지는 두 사람의 거리 차이를 보고 실소가 터졌습니다. 명우 씨 특유의 꼬리 내릴 때의 표정이 예전엔 귀여웠다면 그땐 아주 눈물나게 역겹더군요. 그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그 가방 당장 내놓으라고 말이죠. 그 여자는 명품 가방이 뺏길까봐 겁이 났는지 당신 뭔데 이 가방을 달라 하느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주 큰 소리로 말해줬습니다. 그 명품 가방 내 카드로 산 거니까 내 거 맞아. 그 여자는 명우 씨를 보면서 오빠, 미혼이라더니 마누라가 있었어? 하대요. 저는 사실대로 말해줬습니다. 이 사람 쥐뿔도 없는 사람이고요. 너랑 밥을 먹고 쇼핑을 하고 썼던 돈 전부 다 내 카드로 긁은 것이고 이 사람이 타는 차도 내 명의의 차라고요. 이 사람 내 어머니가 하시는 편의점도 사실상 내가 내준 거라고도 했습니다. 여자는 저에게 거짓말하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카드값 나간 내역이라도 보여줘야 믿겠냐며 지금 네가 입고 있는 옷, 가방, 구두 다 내놓으라 했습니다. 여자는 오빠가 사준 건데 내가 왜 줘야 되냐고 적반하장으로 굴었습니다. 저는 순간 열이 받아서 그 두 사람 앞에 있던 다 식은 커피를 여자에게 뿌렸습니다.
그 옷 내 돈 주고 산 옷이니 내가 더럽혀도 할 말 없지? 하고요. 그 뒤에 그 여자 가방도 뺏었습니다. 가방 안에 있던 물건들도 다 집어 던졌어요. 아들을 시켜 비닐봉지 하나 들고 오라고 했습니다. 아들은 자식 키운 보람 있게 제가 시키는 대로 군소리 없이 따르더군요. 비닐봉지에 물건들을 담아 돌려주었습니다. 가방은 제가 챙겼고요. 차마 액세서리는 몸에 상처라도 날까 잡아뜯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명우 씨에게 차키를 내놓으라 했습니다. 그는 오해라고 늦게나마 변명 아닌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제 귀에는 하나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달라고 손짓을 계속해도 주지 않자 경찰이라도 불러서 뺐느냐 했더니 그제서야 차키를 제 손에 쥐어주더군요. 그러면서 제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은 저뿐이라는 거짓말도 늘어놓았고요. 저는 아들에게 대리운전 기사를 부르라고 시켰습니다. 대리운전 기사에게 명우 씨의 차키를 주고 저희 집으로 옮겨달라 했고요. 저와 아들은 각자의 차를 타고 미사리 라이브 카페를 벗어났습니다. 아들은 철이 들었던 것인지 저를 오히려 안아주며 위로해 주더군요. 그러면서 제 탓을 너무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 아저씨가 나쁜 사람이니까 죄책감 가지지 말라고 하면서요. 그 뒤엔 당연히 편의점 건물주에 찾아가 사정을 설명했더니 건물주의 넓은 아량인지 본인의 욕심으로 편의점을 인수할 생각인지 보증금을 바로 돌려주더라고요. 그 편의점이 장소가 좋아서 장사가 꽤 잘 됐거든요. 그 뒤엔 아들과 함께 나란히 휴대폰 번호도 바꾸었습니다. 동호회도 당연히 탈퇴했습니다. 몇 번 연락을 시도한 흔적도 있고 집 앞에서 저를 계속 기다리기도 했지만 저는 집도 부동산에 내놨고요. 명우 씨와 마주치지 않으려고 아들과 함께 호텔에 피신을 하며 지내왔습니다. 사람이 돈의 맛을 보면 그렇게 변할 수도 있더군요. 동호회의 다른 지인 중 한 명이 말하길 눈물바람으로 절 계속해서 찾아다닌다고 조심하라고 일러주더라고요. 아마 집에서 난리가 났을 겁니다. 제가 사준 차를 타고 제 돈으로 바람을 폈고 제 재산으로 그 집의 생계가 유지가 되었었던 것이니까요. 그동안 저의 사랑과 배려를 당연한 권리인 양 제멋대로 행동했던 그 사람이 제발 초심으로 돌아가 반성하고 뼈 빠지게 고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들과 함께 호캉스를 즐기다 곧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다행히 좋은 집이 나온 게 있어서 그저께 계약을 마쳤거든요. 제 글을 읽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행복하고